안녕하세요, 퀘이사존 달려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세계 최초 육십사 단 쓰리디 낸드가 탑재된 SanDisk Ultra 쓰리디 에스에스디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쓰리디 낸드 시장에서 항상 세계 최초라는 타이틀은 삼성전자가 가져갔는데, 이번엔 샌디스크가 육십사 단 낸드를 먼저 발표하면서 기존과 다른 분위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SanDisk Ultra 쓰리디 에스에스디는 칠 밀리미터 두께의 이 점 오 인치 규격으로 구성되었습니다. 쓰리디 낸드 탑재를 통해 수직 구조로 집적도를 높였으며, 이를 통해 전자간섭 현상 해결 및 대용량 SSD 제작도 가능해졌습니다. 이백오십 기가, 오백 기가, 일 테라, 이 테라 총 네 가지 라인업으로 구성되었습니다. 쓰리디 낸드가 탑재되었지만 사타 쓰리 인터페이스 대역폭 한계로 인해 성능은 기존 제품들과 비슷합니다. 성능에서 포인트를 찾아본다면 대용량 다중파일 복사 테스트에서 타 제품보다 빠른 속도를 보여주었습니다. 매일 사십 기가 데이터를 사용한다는 가정하에 이백오십 기가 제품은 칠 년, 이 테라 제품은 삼십오 년의 내구성을 보장합니다. SanDisk Ultra 쓰리디 에스에스디는 향상된 성능과 내구성으로 지속적이고 안정적인 시스템 사용이 가능합니다. 이상 퀘이사존 달려였습니다.